안녕하세요. 2023년 3월 25일 토요일입니다. 이제 지난주에는 일단 첫 번째 계좌는 한 12만 5천원 정도를 복구해서 이제 이번 달에는 한 150만원 정도 더 복구하면 될 것 같고, 두 번째 계좌는 늘 말씀드렸다시피 한 100만원을 넣어서 1억 10억을 만들어 보자 그런 마음만 갖고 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계좌는 한 요 정도 320만원 정도를 복구해야 되고, 또 마지막은 이제 5만 1,000원만 복구하면 되네요. 그래서 부지런히 이 벌 받은 손절 금액들을 성실하게 잘 메꿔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환율을 보면은 환율이 좀 다시 조금 올라갔네요. 올라갔지만 요 주봉을 좀 보면, 지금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음봉을 한번 맞았잖아요. 그죠? 그런 다음에 쭉 흘러내린 다음에 이제 올라갔잖아요. 그러면 이 연두색 선이라고 해야 되나? 요 선은 이제 한 번에 뚫기는 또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한 번은 더 한 요런 음봉이 그 환율에 요렇게 한 번 더 내려와서 한 120주선 근처까지 한 1200원 초반까지 좀 내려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만 갖고 있습니다. 늘상 <laughs> 말씀드리지만 제 생각과 다르면 또 거기에 저는 또 대응을 해서 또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코스닥 월봉인데요. 코스닥 월봉이 어디를 다 뚫고 있어요. 60개월선 801, 2를 뚫어놨고, 이제는 어딜 향해 가는 것 같아요. 이 코스닥의 월봉을 좀 보면은 어디를 좀 향해 가는 것 같아요. 여기 20개월선 한 850 정도가 됩니다. 일단 거기까지 한 번은 뻗을 것 같고, 이제 3월이 5거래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를 딱 뚫어 놓고 4월에 좀 조정을 주고 5월에 코스닥 1000의 시대가 <laughs> 다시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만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7종목을 한번 주가의 위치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 영상에 남겨드렸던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요 저스템이 좀 이 상한가 바로 가기 전날에 제가 좀 영상을 남겨드렸었는데 일단 상한가를 갔네요. 저는 근데 한 올라가는 도중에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. 매도를 했는데 좀 돌아가는 꼴을 보니 계속 갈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제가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얻었기 때문에 욕심은 안 부리고 다만 아쉬움은 있다, 그런 생각만 갖고 있습니다. 이 종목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또 이것과 예를 들면 상한가 가기 전에 위치가 요랬잖아요. 요런 거 또 찾아내서 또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인데요. 요거 일봉입니다. 일봉. 이 켄코아는 제가 언제부터 영상을 계속 남겨드렸었냐면 이때 2월 10일부터 이제 영상을 찾아보시면 아마 이때부터 제가 계속 영상을 남겨드렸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음봉도 소위 쳐맞고 또 올라가는 희망회로도 태워보고 또 쳐맞고 이렇게 해서 또 여기 또 음봉도 막 14,000 초반까지도 쳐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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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쳐맞은 그런 종목입니다. 그리고 나서는 이제 다시 한번 뭔가 불꽃을 태우려고 한번 좀 폼을 잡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요렇게 한번 해보면 일단 얘는 어디를 뚫으면 한 18,000원을 다시 뚫으면은 이제 아이고 다시 한번 그어볼게요. 다시 그어보면은 한 17,500원, 한 17,500원에서 18,000원을 좀 강하게 뚫으면 이제는 이제 추세가 형성된 상태에서 뚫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저스템처럼 한 번에 매도하면 안 되고 5일선을 잡고 쭉 끌어가야 이제 수익이 극대화되는 그런 구간이기는 하거든요. 근데 제 맘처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냐가 이제 문제인데 제 생각과 다르게 이렇게 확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 이제 그건 이제 그때 가서 저는 제 손절 기준에 맞춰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고, 그거는 그때 가서 보고, 일단은 저는 뭐 할 거라고 이제 생각은 하고 있다. 전 여기서 이 추세를 뚫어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근거는 일단은 뭐 거래가 터졌는데 여기 전혀 터지지가 않았고 그냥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좀 흘러내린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, 수급에 뭔가 이탈은 전혀 없고, 그리고 주가가 이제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이게 연간으로 보면은 작년보다는 올해가, 올해보다는 내년이, 내년보다는 내후년이 거의 두 배씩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. 그렇게 봤는데 추세를 만약에 17,500원을 해서 17,500원, 아까 제가 이렇게 추세를 그었을 때 한 17,500원에서 한 18,000원 됐잖아요. 거기를 만약 뚫는다. 그건 이제 간다라고 봐야 되는 게 정상적인 주식이네 아닌가라는 <laughs> 생각이 들고, 이 연봉으로 보면은 제가 그 저스템을 말씀드렸을 때도 여기 이제 주가가 한 어느 정도 있을 때, 한 요 정도 있을 때 이 상장대 고가를 못 넘고 있을 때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이거를 넘으면은 두 배는 갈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저는 그래서 이 저스템이라는 종목은 한 25,000원, 30,000원까지 갈 것 같긴 한데, 제가 워낙 겁이 많아가지고 잘 매매를 기회가 오면 하겠지만 일단은 좀 보류를 하고 매매할 수도 있겠지만, 이 켄코아도 마찬가지로 이제 월봉이 다 만들어는 놨습니다. 만들어 놨다고 해서 밥을 먹여주는 건 아니지만, 이때 최대 거래의 종가 16,350원이고 요때 월봉 최대 거래의 고가가 20,500원이에요. 그래서 지금 16,000원이거든요. 그래서 한 방만 <laughs> 나오면은 여기 고가 20,500원을 넘게 돼요. 넘게 되기 때문에 이제는 좀 관심을 갖고 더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때 주봉상 요때 고가 19,100원을 일단은 넘어설 거다라고 보고 한번 전고점까지 한 22,000원까지 한번 쫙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12 그 가격이 얼마였다? 한 16,000원 아래였기 때문에 어쨌든 16,000원을 넘어섰다라는 건 어마어마한 저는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AP 위성인데요. 엄청나게 흔들어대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인데, 얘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흔들지만 막 크게 수급의 이탈은 없고 꿈을 먹는 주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꼬꾸라질 수도 있겠죠. 있겠지만 여기 이 자리에서는 고꾸라지기보다는 다시 한번 이 파동을 넘어서는 강력한 파동이 여기를 이제 박스권으로 보고 이것의 두 배를 가는 그런 좀 움직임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차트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요렇게 박스를 그려보면 한 7,500원에서 20,000원이면 한 만 2, 3천원 차이 나잖아요. 그러니까 만약 20,000원 기준으로 그래도 한 30,000원, 40,000원은 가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이 드는 그런 차트입니다. 간다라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최근에 고가가 얼마냐면 25,350원이니까 월요일장이라도 이제 넘어선다라고 보면 아마 그 셀바스 AI처럼 계속 이제 꿈을 먹고 올라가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들고, 만약에 제 생각과 다르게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손절을 하든 추가 매수를 하든 그것은 이제 제 기준에 맞춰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서플러스 글로벌이라는 종목이 지난 마지막 날 금요일에 한 11.39%까지 올라가면서 좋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추세를 한번 그어보면은, 이렇게 그어보면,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그어보면은 추세 돌파 후 음봉 나오고 5일선 재탈한 이면 이제는 뭐 위로 간다라고 봐야겠죠. 위로 간다라고 보고 저는 매매를 할 것 같고, 근데 여기 다만 어디를 좀 뚫어놔야 돼, 강력하게. 어디냐면은 4,710원이에요. 얘는 이제 어디를 뚫어야 돼요? 4,710원을 잘 기억해 놓으시고, 저도 잘 기억해 놓겠습니다. 4,710원을 뚫으면 어디까지 일단은 1차 간다라고 본다? 한 6,000원까지는 간다라고 보고 매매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주봉을 보더라도 이제, 아이고, 주봉을 보더라도 모든 걸 이제 일단은 다 만들어 놨어요. 만들어 놨는데 이제 어떤 뉴스로 가느냐라는 게 이제 관건이고, 뭐 못해도 뭐 6,000원은 뭐 둘째 치고 한 5,400, 500원은 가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갖고, 또 수급도 요즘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. 수급도 좋아지고 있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엄청나게 저평가 주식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, 요즘 잘 움직이는 반도체 및 관련 장비 섹터니까 주의 깊게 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좀 제일 좀 관심 있는 코퍼스 코리아인데요. 코퍼스 코리아는 어마어마하게 수급이 좋아지고 있고, 일단 주봉을 보면 저는 이제 5주선을 탈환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거 잘 보시면은 이 고점과 고점을 주봉을 이어볼게요. 요렇게 이어보면은, 이렇게 잘 이어보면은 이 추세 상단이 한 4,100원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못해도 4,100원은 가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저는 계속 추적을 해 나갈 것이고, 월봉상 다 만들어 놨습니다. 일단 이번 달에 한 3,100원만 다음 주에 혹시나 넘겨놓는다. 그냥 <clears throat> 4,000원까지 올라가면 좋겠지만 혹시나 다음 주에 안 간다 하더라도 3월 달에 월봉을 요렇게 한 대충 한 3,300, 400원, 아까 그건 바라지도 않습니다. 한 3,100원, 200원만 만들어 놔도 뭔가 5월, 4월 달에 큰 파동이 한번 나올 만한, 나온다가 아니라 나올 만한 그런 월봉의 움직임이고, 이렇게 추세를 쭉 이어다 보면은 저는 못해도 5,000원 한 번은 찍겠지 라는 생각을 갖고 계속 매일매일 흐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어디를 뚫어야 좀 탄력이 오냐면 한 3,100원에서 200원 사이에 넉넉 잡고 3,200원을 넘어야 제가 바라는 한 4,000원, 5,000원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이 수급이 좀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고, 주요 임원이 한 2,700원대에 아마 공시를 보면 나오기 때문에 좀 크게 좀 부담 없이 잘 매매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바라는 건 한 여기까지만 가도 참 좋겠다. 한 4,000원까지만 가더라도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모베이스 전자라는 종목도 드디어 올라왔어요. 그죠? 수급과 함께 올라왔고, 얘는 주요 임원이 한 1,430원 정도에 매수를 해놨는데 한 2배, 한 2,700, 800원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매매 임하고 있고, 못해도 한 1,700, 800원은 가겠다. 운이 좋으면은 한 2,100원 정도까지도 바라보면서 매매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PBR 1까지만 가더라도 한 2,000원, 3,000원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월봉을 잘 보고 어디에 여기에 화살표가 딱 뜨는 순간 아마 여기 확 올라갈 거예요. 올라갈 거기 때문에 1차는 한 2,000원 정도 보고 여기서 이제 조정 줄 때 또 재매수해서 또 2,400, 500원까지 바라보며 이 좀 계좌를 손절 금액을 복구하는데 좀 일조가 되는 그런 주식으로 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연봉상 보면은 지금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런 구간이 아니잖아요. 거의 뭐 바닥을 빡빡 기고 있기 때문에 뭐 혹시 진짜 말 그대로 손절을 한다 하더라도 뭐 크게는 안 할 것 같아서 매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테스라는 종목인데요. 테스도 뭔가 이렇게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수급이 엄청 좋고 그리고 저평가 주식이고 아까 서플러스 글로벌처럼 같은 섹터에 있다 라는 게 보이고 아마 실적이 조금 악화가 돼가지고 좀 떨어졌었나 봐요. 근데 좀 과도하게 떨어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관심을 갖고 있고, 근데 얘는 좀 지켜볼 게 있어요. 어디를 좀 간단한 차트를 보면은 어디를 뚫었냐면 요 초장기 이평선을 뚫었어요. 장기 이평선을. 그래서 요 파란색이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파란색을 뚫었거든요. 그리고는 얘는 이제 저는 어디까지는 일단 1차로 보냐면은 한 24,000, 5,000원 정도 거기를 좀 바라보고 있고, 만약 24,000, 5,000원을 어느 날 뚫으면은 한 27,000, 8,000원까지도 혹은 한 30,000원까지도 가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차트다라고 여겨집니다. 좀 그렇게 여겨져요. 저만 여겨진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월봉을 이렇게 이어보면 추세 상단이 한 32,000, 3,000원 됩니다. 그래서 뭐 저야 뭐 2, 3,000원만 가더라도 좋지만 결국에는 한 30,000원은 찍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뭐 중간에 뭐 끊어 먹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확 확 이렇게 고꾸라져도 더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판단이 들어서 한번 접근을 해보려고 하고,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이 딱 지어졌기 때문에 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선익 시스템인데요. 불안불안하긴 한데 요 전 이 거래가 실린 고점 32,000원을 이제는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32,000원 넘을 거라고 생각하고 좀 접근을 좀 해봤는데요. 근데 이제 신고가를 쓸어 갈 것 같다. 이게 그 시장 분위기를 봐서는. 그래서 저는 한 4만원까지 바라보고 이 주식을 계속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떨어지면 뭐 손절하면 되죠, 뭐. 그죠? 그리고 월봉상 최대거래의 고가 27,150원을 넘어섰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 3만원, 4만원, 35,000원, 4만원 좀 간다라고 보고 매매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급락만 좀 맞지 않았으면 좋겠는데, 하여튼 뭐 월요일에 한번 이렇게 고꾸라질지 아니면 위로 올라갈지는 뭐 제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이 주식을 움직이는 그 힘을 한번 느껴보면서 선익 시스템도 잘 매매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는 요 밑에 있는 요 종목들도 한번 잘 살펴보시고, 제가 나름대로 여기 또 한번 쭉 주식들을 뽑아봤거든요. 또 시간이 되는 대로 영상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목이 많이 아프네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